어메 깜짝. 오메 깜짝. <laughs> 오메 깜짝. 저기요. 아니, 그렇게 뭐, 번개탄이에요? <laughs> 번개탄이에요? 왜 그렇게 깜짝 놀라가지고. 어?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아주. 이거 뭐냐고. 어? 아주 이러고 있다가 엄마가 똑똑똑 하니까 이거 뭐야, 서은아? <laughs> 이거 뭐야? 어? 그냥 어, 그거 뭐야, 아주? 엄마가 똑똑똑 하자마자 이거 뭐냐고. 어? 엄마가 똑 엄마가 똑똑똑 하고 있어. 그냥 엄마 왔어요 하면 되지. 왜 그렇게 깜짝 놀라가지고. 어? 또 엄마가 조, 조용히 열면 더 깜짝 놀라잖아. 어? 안 그래? 아빠의 패션이 또 이제 흰색이랑 노란색이네. 엄마는 아이보리. 엄마도 흰색.
응.
응. 서은이도 신었지요? 서은이도 양말을 신었지요? 응. 양말을 엄마랑 같이 신었어요. 우와. 우와. 서은아, 그럼 여기서 흰색 어딨어? 하얀색? 엄마 거. 아, 노란색 어딨어? 노란색? 아, 서은이 양, 아, 서은이 발을 이렇게 접어버렸네. 서은이 발에 있는데 서은이 양말이 노란색? 노란색 아니지. <laughs> 앞만 봐도 노란색이 아니야. 귀여워. 알았어, 엄마 만지지 마. 서은이 노란색 여기 있잖아. 어이구. 내 딸 일어난 지 얼마 안 됐대요. 너랑 너랑 엄마 딸. 이제 아이고 아이고. 오, 엄마 마스크 꼈어. 엄마 마스크 꼈어. 오, 오, 표정 뭐야? 오, 엄마 저거. <laughs> 어, 맞아, 어제 못 봤네, 마, 못 표정. 그치?
나가.
나가. 가자, 내 딸. 우리 공주님이 나가자고 그러면 나가야지요.
아빠.
안녕. 바이.
가자. 안녕 얘들아, 좋은 아침이야. 안녕 얘들아, 좋은 아침이야. 에? 의자에 앉았대요. 의자에 앉았대요. 아침 루틴이 바뀌었대요. 응? 응? 바스락거린다. 바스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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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락. 노란색 네모가 바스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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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락. 노란색 네모가 바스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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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락. 꽃게도 되고 노란색 네모가 바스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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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락. 바스락 바스락 책 있지요? 응. 응. 바스락 바스락. 노란색 네모가 바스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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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락. 아, 귀여워. 엄마 말투 따라해보려고. 응, 바스락. 그거는 펄럭펄럭이죠. 어이? 미끄덩? 헉, 그거 누구 거야? 그거 누구 거야?
엄마.
엄마 은빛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가요? <laughs> 아이고 좋아.